여기는 2호선. 2호선에서 딱 내리자마자 여기는 3호선. 오사광장, 오사광장, 우시 광창, 우시 광창. 여기 색깔 보고 그냥 타면 돼. 저쪽이 빨간 선 쭉 돼 있으니까 저쪽 방향으로 간다는 거고, 저기도 저쪽 방향으로 간다는 거고. 아, 너무 쉬워 지하철. 아이고, 너무 편해. 이게 이 백맥주, 백색 빠이피조. 근데 원장 막걸리랑 <laughs> 원장 맥주랑 색깔이 비슷하네. 약간 또 흰 건더기 같은 게 보여. <laughs> 이것이 어저께 그 원장 맥주 산 집에서 산 건데, 그 집 어저께 원장 맥주 괜찮아가지고 오늘 샀는데 이거 뭐야? 이게 백맥주가 아닌 것 같은데, 백색 맥주가 아닌데 이거. <laughs> 이것도 또 색깔이 이상해. 이거 블루베리 맥주라고 산 건데 그 집에서, 아, 이것도 색깔이 좀 이상해. 안주는 어저께 먹었던 거.
요거는 32엔, 30, 아, 두 개 합쳐서 32엔, 요거 하나가 15위엔, 요것도 15엔, 요것도 15위엔, 다 합쳐서 45위엔. 오늘 또 그냥 돈 10,000원에 여기 숙소에 들어와서 한잔 하려고 합니다. 아, 바깥에서 먹으려다가 귀찮아. 여기가 제일 좋아. 분위기도 좋고. 으씨. 근데 이상하게 이게 빨대로 먹으면 거품이 나는 것 같으네. 이거 무슨 흰 건더기 같은 게 있어. 근데 원장 맥주랑 좀 틀리게 탁 쏘는 맛이 조금 더 강하네요. 오, 이거 맥주 같은데? 오. 색깔은 좀 백색이 색깔이 안 나는데 원장 맥주랑 색깔이 비슷한데 맛은 더 톡 쏘는 맛이 더 강하네. 이게 빠이, 응? 빠이피우, 빠이피, 아, 빠이피, 빠이피지오. 백맥주, 백색 맥주. 요거는 합격. 아, 요게 또 제일 걱정되고, <laughs> 블루베리 맥주. 와, 이거 제대로 산 것 같은데? 이야, 거품이. 오.
냄새는 약간 좀 불량식품 냄새가 나는데, 이거 블루베리 향이 아닌데, 이게 그냥 블루베리 색소 첨가 맥주 같다.
但是你吸点有啥用？你要说你花那么多钱，因为年终还是我那个烫头发，我那天上去那个打开房间烫，一看就点开一看，2200。
지난번에 그 저기 뭐야 그 좀 가짜 블루베리 맥주 그거보다는 괜찮습니다. 톡 쏘는 맛이 괜찮은데 향이 블루베리 향이 아니야. 제가 이제 블루베리 재배를 하니까 <laughs> 블루베리 향이 아니야. 그냥 예, 블루베리 색소. 예, 앞으로 저기 <laughs> 과일 맥주는 안 먹는 걸로. <laughs> 그냥 이 향이나 색소를 첨가한 것 같으네요. 뭐 원작 맥주나 그냥 먹는 걸로. <laughs> 원작 맥주나 생맥주. 아유, 이 과일 맥주는 이거 아니다. <laughs> 그냥 뭐 맥주가 몇 프로나 들어갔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거 먹고 취할 수 있을까? 그냥 저거 후식이야. <laughs> 그냥 달달하니. 그냥 과일 주스를 맥주에다가 좀 섞은 맛? 예, 딱 그 정도네. 요건 괜찮아. 요즘 여기 흰 가루가 여기 조금 여기 좀 신경 쓰이는데 요거는 그래도 조금 괜찮다. 아, 이거 맥주 잘 사기 힘드네. <laughs> 하긴 이 블루베리 맥주 이만큼이 3,000원이면 말이 안 되지. 너무 싸지. 요거 안주는 이제 어저께 먹어봤으니까, 어우, 이거 원래 지금은 줄이 더 길어졌어. 저 호떡이라 그래야 되나? 그 계란, 소세지, 이제 고기 다진 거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, 와, 줄이 더 길어졌어. 아유, 줄 서서 먹을래다가. 저거 단점은 이제 야채가 안 들어가 있다는 거는, 이거는 야채가 많이 들어가 있잖아. <laughs> 좀 약간 좀 배가 불러가지고 좀 간단한 안주 먹으려고 그랬더니 또 요게 또 생각이 나더라고. 맛있어. 오늘도 이렇게 칭따오 맥주로 하루를 마감합니다.